세상은 시끄러운 사람을 먼저 본다. 회의 자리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자신이 겪은 고난과 업적을 매번 꺼내 자랑하는 사람들. 그들은 세상을 설득하려 애쓴다. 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다르다. 그들은 세상의 인정을 구걸하지 않는다. 그들의 강함은 이미 뼛속까지 스며들어 굳이 떠들 필요가 없다. 말은 많지만 속이 빈 사람은 조금만 흔들려도 그 본 모습이 드러난다. 반면 내면이 강한 사람은 고요함 속에서 더욱 단단해진다. 그들의 침묵은 비겁함이 아니다. 그 침묵은 준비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여유이자 자신감이다. 위기 앞에서도 동요하지 않고 불필요한 감정 소비 대신 해결책을 찾는다. 그들은 남의 인정이 아니라 스스로의 기준에 따라 움직인다. 남들이 자신을 어떻게 보든 자기 길을 꿋꿋이 걷는다. 진짜 강한 사람은 말 대신 행동으로 증명한다. 그리고 그 행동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만든다. 시끄러운 사람은 순간을 차지할 수 있지만 고요한 사람은 결국 시간을 지배한다. 진짜 내면의 힘은 자신을 조용히 지켜내는 데서 시작된다. 누구나 상처를 갖고 있다. 배신당한 기억, 실패로 무너진 순간, 사랑받지 못했던 어린 시절의 기억까지. 하지만 진짜 내면이 강한 사람은 그 상처를 함부로 꺼내지 않는다. 왜냐하면 상처는 보여줄수록 약점이 되기 때문이다. 세상은 안타까움보다 판단을 먼저 한다. 저 사람은 저런 일을 겪었구나 해서 끝나지 않고, 그래서 저 사람은 이렇다라고 쉽게 단정 짓는다. 내면이 강한 사람은 이를 안다. 그래서 그들은 상처를 조용히 다룬다. 누군가에게 이해받으려고 애쓰지 않고 혼자 그 고통을 곱씹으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회복한다. 그 과정에서 그들은 더욱 단단해진다. 상처는 약점이 아니라 견딜 수 있는 힘이 얼마나 큰지를 증명하는 기록이 된다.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 비슷한 고통을 겪을 때 그들은 묵묵히 다가가 이렇게 말한다. 나도 그 길을 걸어봤어. 그 길은 힘들지만 반드시 끝이 있어. 그 한마디는 겉으로 드러내는 화려한 위로보다 훨씬 깊고 묵직하게 마음에 꽂힌다. 상처를 숨긴다는 건 감정을 억누른다는 뜻이 아니다. 그건 스스로를 보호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것이다. 내면이 강한 사람은 자신의 고통마저도 자신을 위한 자산으로 만든다. 그렇기에 그들은 부서지지 않는다. 내면이 강한 사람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혼자서도 충분히 설 수 있다는 것이다. 그들은 누군가의 인정이나 관심을 받지 않아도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확인한다. 박수와 칭찬이 없더라도 자신의 길이 옳다면 묵묵히 걸어간다. 왜냐하면 진짜 힘은 외부에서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솟아오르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한다. 고독은 불안과 외로움을 부르는 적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내면이 강한 사람은 고독을 자기만의 시간으로 바꾼다. 그 시간 동안 자신을 돌아보고 실수를 정리하며 앞으로의 방향을 다듬는다.
혼자 있는 시간은 남에게 휘둘리지 않는 연습이기도 하다. 세상이 떠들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타인의 시선에 맞춰 자신을 바꾸지 않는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완전히 고립된 건 아니다. 필요할 땐 사람들과 어울리고 도움이 필요하면 손을 내밀 줄도 안다. 단지 의존하지 않을 뿐이다. 혼자서 설 수 있는 사람만이 누군가의 손을 잡을 때 진짜 힘이 된다. 왜냐하면 그 손은 기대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함께 나아가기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 세상은 변하고 사람은 떠나지만 자기 자신은 끝까지 남는다. 그래서 내면이 강한 사람은 무엇보다 자신을 지키는 법을 먼저 배운다. 내면이 강한 사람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다. 분노가 치밀어도 한 박자 숨을 고르고 두려움이 몰려와도 발걸음을 멈추지 않는다. 이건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속에 담긴 의미를 읽어내는 것이다. 화를 다스린다는 건 화를 없애는 게 아니라 화를 지혜롭게 사용하는 것이다. 두려움을 다스린다는 건 두려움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두려움이 알려주는 경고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순간적인 감정에 휩쓸려 후회할 일을 쉽게 저지른다. 말 한마디로 관계가 무너지고 충동적인 결정이 인생의 방향을 바꿔버린다. 하지만 내면이 강한 사람은 감정과 자신을 동일시하지 않는다. 나는 지금 화가 나 있다와 나는 화서노모노이다는 전혀 다른 말이다. 감정을 관찰할 수 있으면 감정의 주인이 될 수 있다. 그때부터 감정은 나를 끌고 다니는 쇠사슬이 아니라 내가 잡고 방향을 정하는 나침반이 된다. 이 힘을 가진 사람은 위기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는다. 남들이 무너질 때 그는 중심을 잡고 다음 수를 준비한다. 결국 감정을 다스린다는 건 자신의 에너지를 가장 필요한 곳에 쓰는 법을 아는 것이다. 불필요한 분노와 불안의 힘을 낭비하지 않고 목표와 성장에 집중한다. 내면이 강한 사람은 이렇게 말한다. 감정은 나를 지배하는 왕이 아니라 내가 부리는 충실한 신하다. 내면이 강한 사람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책임을 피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들은 실패를 남 탓으로 돌리지 않는다. 상황이 안 좋았다. 누군가가 방해했다라는 변명 뒤에 숨지 않는다. 오히려 이렇게 말한다. 내 선택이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받아들이겠다. 책임을 진다는 건 무겁다. 결과가 좋지 않을 때는 비난과 실망이 쏟아진다. 그 무게를 견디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그 무게를 견딜 줄 아는 사람만이 더 큰 자유를 얻는다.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은 늘 상황의 피해자가 된다. 항상 누군가 때문에, 환경 때문에라고 말하며 자신의 힘을 스스로 빼앗긴다. 반면 책임을 지는 사람은 상황이 어떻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을 본다. 내면이 강한 사람은 잘못을 인정하는 데 주저하지 않는다. 그것이 자신의 가치나 자존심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장을 위한 발판이 된다는 걸 알기 때문이다. 책임을 지면 두려움도 함께 온다.
하지만 그 두려움은 결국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연습장이 된다. 마치 근육이 무게를 버티며 자라나듯 책임의 무게를 견디면서 내면의 힘도 커진다. 책임을 회피하지 않는다는 건 단순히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바꿀 힘을 스스로 쥐고 있다는 선언이다. 그 선언이야말로 내면이 강한 사람을 평범한 사람과 구분짓는 결정적 기준이다. 내면이 강한 사람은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회피하기보다 그 속에서 스스로를 단련한다. 많은 사람은 고독을 결핍으로 본다. 함께할 사람이 없다는 건 외롭고 외로움은 불행으로 이어진다고 믿는다. 그래서 억지로 사람을 만나고 마음이 맞지 않아도 관계를 붙잡는다. 하지만 이런 관계는 오히려 더 큰 공허함을 남긴다. 내면이 강한 사람은 안다. 고독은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자신을 가장 깊이 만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것을. 그 시간 동안 그들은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상처를 치유하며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결정한다. 고독 속에서 길러진 힘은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는 자존감으로 이어진다. 누군가의 인정이 없어도 대중의 시선이 차갑더라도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을 걸어갈 수 있다. 고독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관계에 매달리며 자신을 잃는다. 그러나 고독을 견디는 사람은 언제나 자신을 지킨다. 이 차이가 인생의 무게를 버티는 힘을 만든다. 결국 내면이 강하다는 건 세상과 맞서 싸우는 힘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는 힘이다. 그 힘은 화려한 무대 위가 아니라 조용한 고독 속에서 자라난다. 당신이 진정으로 강해지고 싶다면 고독과 친구가 되는 법을 배우라. 그 순간 세상 어떤 폭풍이 와도 당신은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지금까지 인생명언과 함께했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더 단단해지고 마음이 조금 더 가벼워졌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작은 클릭이지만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당신의 삶에 울림을 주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는 인생명언이었습니다.